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기티비의 오기입니다. 자, 제가 오늘은 각별님의 그 순보를 커맨드로 구현해봤는데요. 순보 아시나요? 칼을 들고 착 하면은 상대방 뒤로 가서 착 베어버리는 그런 거예요. 네. 아무튼 그러면은 제가 그 다른 사람, 다른 분을 초대해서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분한테 과연 알아차리고 공격할 수 있을지. 덤벼라 펭귄 펭귄. 어디 갔어? 이 녀석. 어디 갔지? 에...
찾았다.
어... 어디 갔지? 갔지? 이건 몰랐지?
네.
덤벼라! 내가 이길 거다! 어.
뭐야, 닭이랑 대시가 돼.
어, 어, 위험했어. 안 돼! 아이템 버리기 기술! 아이템 버려! 아이템 버려! 아이템! 아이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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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큰일 났다! 큰일 났다! 안 돼! 안 돼! 아!
예.
아, 잠깐만.
나 반칸밖에 안 달았었어, 반칸.
아, 연습 게임, 연습 게임. 오 점 내기.
오.
오 점 내기 하죠. 오 점 내기야. 멀리 떨어져. 저리 가. 스폰 킬 없음.
나는 키보드가 안 보여. 나 점수판이 안 보여.
아, 지금은 안 보여. 나중에 죽으면 보여. 덤벼라. 펭귄, 펭귄. 난 아이템 뿌리기 기술이 있지.
삐삐삐삐.
헛. 하자자자자자. 안 돼, 저리 가. 안 돼, 저리 가. 아, 아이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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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템. 저리 가. 저리 가라고. 저리 가, 저리 가. 안 돼, 안 돼, 아이템이 없어. 안 돼, 저리 가. 오케이, 오케이, <laughs> 오케이. 어, 떼놨다. 드디어 뗐다.
나 근데 피 한 칸도 안 달았어.
어떻게 피가 안 달아? 아, 오? 오케이, 일 대 일.
야, 너 나
<laughs> <laughs>
와, 완전 어이가 없다.
아, <laughs> 일 대 일이야.
완전 어이가 없다.
일 대 일이야. 챙김 피가 어떻게 쓸지 몰라도.
야, 어떡해.
이건 절대 커맨드 오류가 아니고 일 대 일인 거야. 알겠어? <laughs> 덤벼라! 아, 잠깐만, 이거 헷갈려, 키가. 키가 몇 칸 남았냐?
야, 왜 안 죽냐? 빨리 죽어라.
아! 안 돼! 그럴 수 없어! 아! 안 돼! 여기 어디야!
야, 예, 이겼다.
어.
나도 죽는다.
이 대 이다, 덤벼라! <laughs> 오 점 내기야. 덤벼라! 아! 이게 대체 뭐야? 덤벼라! 어, 잠깐만. 왜, 팽님 피 몇이야?
나 세 칸 달았어.
아! 대체, 대체 어떻게 이기는 거야?
<laughs>
기다려봐. 체력바도 위에 표시해줄게. 체력바도 표시할 거야.
어.
지금 딱 멈추세요, 지금. 지금 여기 부분은 편집되고 있거든요. 일단은, 어, 에이치피. 몰라? 그냥 에이치피 해! 됐다. 덤벼라. 어딨어?
안 돼, 나 아이스크림 한 개만 먹고.
아이스크림을 왜 먹냐고.
아니,
펭귄 에이치피가 없냐? 있네. 저런. 삼 대 삼이야, 덤벼.
너 피 몇 칸 달았어? 너 피 몇 칸 달았어?
몰라. 체력바를 직접 봐. 머리 위에 있잖아.
너 어디 있어?
안녕? 아! 안 돼! 또 질식한다! 또 질식한다고! 또 질식해! 이러다가! 아. 어? 어떻게 살았노? 덤벼라!
이게 대체 뭐야, 이게.
십오 정도 남았나? 오케이. 십사 남았네.
잠깐만, 내가 질 것 같은데. 느낌 이상한데, 점점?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뭔가 느낌이 안 좋다. 느낌이 안 좋다.
<laughs>
안 돼! 졌다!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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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졌다.
<laughs>
와. 깎인 거 봐.
아니, 내가 어떻게 했냐면, F키를 이렇게 계속 누르면서, 그, 끝에 탁 달 때마다 한 대씩 때려가지고, 플레이, 어, 크리티컬.
음. 음. 아, 크리티컬. 극딜을 노렸구만.
음.
와우. 난 그냥 막, 막 광클해가지고 이렇게 됐어.
<laughs> 이거는 옛날 버전이지만.
이게 에프 오 하면 이게 안 보여? 이게 에프 오 하면 안 보인단 말이야, 이거. 녹화하는 사람한테 불리해.
<laughs>
아, 재밌네.